제가 자주 가서 간혹가다 가서 좀 만나서 근데 너무 성실하더라고. 착실하고. 어, 그래서 이분이 평상시에 손을 얼마나 세척을 잘한가 못한가 제가 후각으로 한번 맞, 맞춰볼게요. 그래서 우리 황호의 회장님은 만져도 나가봤다는 경찰서에 안 갈 것 같아. 왜? 아버지기 때문에. 그래서 오른손하고 왼손을 가지고 아버지를 어깨를 만질 건지 허리를 만질 건지 여기 무릎을 만질 건지 제가 알아맞힐 거라고 말이에요. 왜? 제가 아니 알아맞혀볼게요. 자, 아침에 손 씻고 왔어요? 화장품 발랐어요? 그러죠. 회장님 한번 맡아보세요. 어, 그 냄새가 나죠? 어, 이제 잠깐만. 그러면은 제가 잠시 분회장님하고 이야기를 좀 나눌게. 삼 초간만 딱 만져보세요. 아까 여기, 여기, 여기 세 군데 중에 양손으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그러면 내가 어디 부위를 맞추는가를 알아맞혀. 준비. 자, 시작. 분회장님은 원래 안동역을 좋아하신가요? 자, 하나, 둘, 셋. 다 만졌어요? 네. 그래서 오케이. 자연스럽게 계셔야 돼요. 저 보여요, 안 보여요? 저 뒤쪽이.
거울인가 보다. 거울인가 보다.
그래요?
뒤에가 보이대.
아, 제가 초능력을 가지고 있어. 초능력을. 초능력을 가지고 있어. 진짜로. 어디? 손. 손이 솔직히 너무 부드러워요. 집에 쌀을 안 씻는가 봐. 회장님은. 회장님 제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? 못 맞출 것 같아요?
아, 여기서 못 맞출 것 같은데.
진짜로? 와. 그러면 회장님이 오른손을 허리띠를 한번 잡아보세요. 왼손도 허리띠 한번 잡아보세요. 그리고 우리 예쁜 손도 이렇게 잡아보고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. 제가 봤을 때는 여기를 잡은 것 같아. 아. 맞으면 손 쳐봐, 박수! 아이, 맞았어요, 안 맞았어요?
아, 맛있어요, 맛있어요.
맞아, 맞아.
아, 가만있어. 뒤에 한번 카메라가 있나?
<laughs>
어, 어, 맞으세요.
그러죠?
어. 아니, 내가 박수 한번 보내줘.
이야. 이야, 이게 나왔으니까 이제 며느리가 어차피 그 숟가락 난타고 옷까지 올라오면 삼 분은 있어야 돼. 노래 한 곡은 하시오. 회장님은. 자, 회장님은 같이. 자, 자, 오케이. 자, 회장님.